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25년도 다이어리 라인업을 다꾸랑 그리고 또 실속 그 스케줄 위주로 이렇게 나눠서 보여드린 이후로 이번 주는 제가 뭘 보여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요 트롤스 페이퍼와 다른 작가님들과 협업으로 이렇게 전시회를 이벤트를 오픈하셨어요. 그래서 미색종이 이 한자는 잘 모르겠는데 전인지 하여튼 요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오늘까지여가지고 뒤늦게 다녀왔습니다. 이렇게 트롤스페이퍼 달력이랑 노트, 카프리스인가 그 노트도 되게 유명하고 프리노트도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전시회를 이렇게 보러 잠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패브릭으로 만든 옷도 많고요. 그리고 또 패브릭으로 만든 다이어리 커버라든지 카드 지갑 등 되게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stamping 할 수 있게 또 코너가 주어져 있고, 여기는 파일럿 잉크 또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싸게 20% DC 받는 행사였어요. 트롤스 페이퍼는 보니까 10% 할인이었고, 그다음에 요 구석에는 또 이렇게 음악 들을 수 있는 코너도 있고요. 여기 <laughs> 저는 여기는 못 해봤어요. 귀여운 꼬마 아가씨가 여기 <laughs> 있어가지고 못 보고 다른 데만 이렇게 잔뜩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모습이었는지 한번 영상 잠깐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사온 거 같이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 매트를 제가 새로 깔았어요. 밑에는 그 소파 매트인데 제가 그냥 테이블 매트로 쓰고 있어요. 길게 쓸 수 있는 게 그거랑 저기 해가지고 요 색으로 바꿨고요. 얘는 그 KQ클럽 북클럽에서 그 예스24와 콜라보를 해서 이렇게 매트를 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밑에랑 제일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laughs> 얘를 인별에서 봐가지고 바로 들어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트롤스페이퍼 가서 사왔는데 요렇게 이쁜 네잎클로버 종이인지 요거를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구경해볼게요. 자, 우선 요거 보여드리기 전에 요거 작은 것들 먼저 볼게요. 요게 미색종이 그 이벤트 팜플렛 엽서고요. 그래서 19일부터 28일 동안 했었는데 제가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가다가 오늘 <laughs> 끝나버리니까 오늘 뒤늦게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트롤스페이퍼 그리고 가정식 패브릭에서 만든 제품들, 그리고 보니까 여기에 자연에서 자라난 소재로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곁에 있어줄 편안한 옷을 짓습니다. 때로 쇼룸 공간에서 시간을 들여 고운 작업을 해나가시는 작가님들과 브랜드 이야기들을 함께 소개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파일럿 만년필에 최적화된 종이 잉크, 그리고 여긴 종이. 그리고 아까 스탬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요렇게 요 스탬프를 요렇게 찍어 왔고요. 그 다음에 네잎클로버만 하나 요렇게 달랑 붙여왔습니다. 나중에 뭐 요대로 꾸밀지 아니면 그 위에다가 뭐라고 해야 될까, 트레이싱지를 더 띄워서 위에다 쓰든지, 그래서 얘는 다 나중에 또 쓸 수 있도록 하여튼 다양한 방법을 한번 고민을 해서 얘는 재사용 가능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아무튼 그거는 그렇고, 제가 패브릭 제품을 사왔는데 커버 빼고 얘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이쁘다. 요거는 뭐냐면 카드 지갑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버튼식으로 돼 있고요. 요 안에 천이랑 바깥 천이랑 너무 이뻐가지고 이걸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너무 비싼데 좀 가격만 봤을 때는 좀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이에요, 사실은. 근데 너무 이뻐서 두고 가면 마음이 아플 것 같아서 이거 하나 샀고요. 안 그래도 카드 지갑 새로 찾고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겨울이라 <laughs> 양말 하나 샀습니다. <laughs> 이게 뭐냐면요. 잠깐만요. 내가 있나? 오, 적절한 얘가, 아, 잠깐만요. 아, 여기 있다. 여기에다가 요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연필 뚜껑이에요. 연필 뚜껑. 근데 이게 들어가나? 연필이? 들어가네. <laughs> 이렇게 씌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연필 발실일까봐 이거 하나 샀습니다. 귀엽죠? 이거 샀고요. 다음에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먼저. 요거는, 요거 열려있으니까 요거 보여드릴까? 자, 요거 그리드 메모 페이퍼를 샀습니다. 자, 요렇게 그리드 베이지색의 연한 연두색이 들어간 모는 디자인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연한 핑크의 연한 연두색, 같은 그 연두색 줄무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도 미색의 같은 그 연두색인데 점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 가지네요. 요거는 연한 뭐라고 해야 되냐, 파란색? 스톤 그레이? 초록 느낌이 나는 그런 종이고요. 이렇게 물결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다음에 보라색, 라벤더색인데 물결 무늬인데 요렇게 가로 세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라색보다는 요 미색이랑 요 파란색까지는 괜찮은데 얘는 너무 많이 쓸까 싶은데 뭐 두고 보면 알겠죠. 요거 다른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보아하니 또 <laughs> 이제 7년째 <laughs> 다꾸를 하다 보니까 내가 뭘 쓸 것 같고 뭘 안 쓸 것 같고 예뻐서 살 것 같고 하는 거를 알겠더라고요. 7년이면 꽤 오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얘만 하나 샀고요. 템은 자, 요거는 요 위에 있는 거 하나만 먼저 보여드릴 것. 밑에 같은 건데 얘는 핑거 페이퍼고요. 요거 타이틀 제목 둘 수 있는 요 스티커, 그리고 여기 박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색깔이 들어가 있나? 아, 색깔은 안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요렇게 설명서가 나와 있네요. 여기다 제목 쓰고 뭐 필요한 거 적어서 쓰라고 요 스티커 하나 도봉이 돼 있고, 핑거 페이퍼 요 라벤더 블루 색깔 이름이 뭐지? 얘는 색깔이? 아, 라이트 블루네요. 제가 보기에는 라벤더 색깔이랑 거의 비슷한데 라이트 블루 색깔. 그리고 이렇게 몇 월 달에 하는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숫자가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딱 30, 한 달 쓸 수 있는 노트예요. 한 달 쓸 수 있고 32페이지에 uncoated cover, 커버가 코팅이 안 돼 있나 봐요. 그 말인가? 그다음 120g이네요. 요 색깔 하나 샀고요. 같은 건데 색깔만 다르니까 색깔만 보여드릴게요. 얘는 똑같이 스티커 들어가 있고 얘는 베이지 컬러고요. 그 다음에 블랙인데 채도가 다 다를 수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스티커 다 들어가 있고요. 잠깐만, 얘랑 얘는 스티커가 비슷하거든요, 색깔이. 근데 블랙은 색깔이 조금 더 짙으네요. 다르다. 그래서 블랙 이렇게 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유참에 장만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여드릴게요. 얘네 두 개는 아마 커버일 거예요. 자, 아니네. 얘는 다른 건가 보다. 자, 요렇게 가름끈이 있거든요. 근데 설명해 주시기를 얘를 여기다 키 넣어서 리본처럼 해도 되고 아니면 묶어서 얘를 가름끈처럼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책갈피처럼. 그래서 이렇게 각 커버마다 하나씩 넣어주셨고요. 저는 사실 이 커버가 이뻐가지고 사러 갔거든요. 근데 이 커버가 얘랑 같은 천이에요. 겉에는. 그래서 요렇게 되고요. 안에는 요렇고 겉에는 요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키 걸 수도 있고, 그래서 내년에 커버에도 좀 어울릴 것 같아서 두고 필요하면 커버 요걸로 교체해서 쓰거나 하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떼봐서 하고요. 얘는 조금 얘랑 좀 다르게 약간 캔버스 느낌의 재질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제가 보기에는 좀 까칠까칠한 느낌이 드는데 이쁩니다. 무난하고 뉴트럴한, 저는 뉴트럴한 걸 되게 좋아해요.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 커버, 패브릭 커버 수제로 만든 커버라서 조금 가격은 같고요. 한 2만원대였나? 제가 가격은 자세히 기억이 안 나서 요렇게 두 커버랑 제가 창문을 열어놔가지고 좀 시끄러울 거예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거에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이거, 그 다음에 얘는 조금씩 올려볼게요. 얘는 이거, 얘는 요거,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할까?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보이실까요? 좀 더 옆으로 할까? 제가 지금 카메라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몰라서 요렇게 됐고요. 하나 더 샀는데, 얘는 여기다가, 얘는 달력이에요. 달력. 근데 달력을 보면 밑에 이렇게 접을 수 있게 돼 있잖아요. 근데 걔가 또 이렇게 딱 이렇게 고정돼 있게 납작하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접으면은 이게 붕 뜬단 말이에요, 조금. 근데 이거를 만들 때 요 끈을 하신 이유는 요렇게 쓸 때는 납작하게 쓸 수 있게 하고, 얘를 요렇게 뒤쪽에다가 요렇게 이어서 요렇게 넣어주잖아요. 그럼 연결이 되잖아요. 그쵸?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잠깐만요. 아니네. 반대로 안으로 넣어서 바깥으로 빼는 건가 보다. 잠깐만요. 맞네. 됐다. 그러면 얘가 곧 빠지지도 않고 쓸 때는 납작해진다 해다가, 말이 안 나오네. 하다가 하면은 요렇게 세울 수 있어요. 신기하죠? 근데 쓸 때는 납작하게 쓸 수 있어. 그래서 25년도 트롤스페이퍼 달력을 하나 샀고요. 이렇게 tracker 형식으로 나와 있고요. 앞에는, 그다음에 뒤에는 7월에서 12일. 그다음에 요렇게 앞에는 달력이 요렇게 크게 숫자로만 구성이 돼 있고, 뒤에는 심플하게 요렇게 깔끔하게. 저는 이 컬러 조합이 너무 좋아요. 블랙에다가 이렇게 연한 선, 그리고 이 빨간 날들은 진짜 빨간색이 아니라 그냥 차별화만 준 정도. 그래서 연한 이 트롤스페이퍼의 이게 시그니처 컬러 같아요. 올리브 색깔 같거든요. 제가 그냥 보기에는. 그래서 약간 머스터드랑 올리브 그 경계선에 있는 컬러 같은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1월, 2월 똑같은 형식으로 돼 있고, 숫자만 보려면 요쪽 하시면 되고, 또 <coughs> 죄송해요. 일정을 보시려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쓸 때는 납작하게. 그래서 너무 괜찮은 템 같아가지고 얘도 같이 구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요 템들을 제가 오늘 구매했고요. 요 템들도 어떻게 쓸지는 차차 내년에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